어, 이번에는 이어읽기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어읽기는요, 책을 보시다가 지금 이제 저희가 십일 페이지까지 왔는데요. 어, 이제 십일 페이지에서 책을 이제 그만 읽고, 어, 책을 중단시키시거나 아니면은, 어, 다른 어떤 뭐 다른 거를 실행시키실 경우에 다시 이 책에 들어왔는데 영 페이지부터 나와서 십일 페이지까지 가기가 좀 귀찮으시잖아요. 근데 내가 몇 페이지까지 읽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난다. 그럴 경우에 바로 마지막으로 꺼진 페이지를 인식하고 그 페이지로 이동시키는 기능입니다. 자, 이 경우에는 여기서 한번 꺼보겠습니다. 십일 페이지에서 저희가 요 화면을, 어, 닫으시겠습니까? 다음에 원본북 메뉴 이어읽기를 누르시면 현재 페이지에서 다시 이어읽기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설명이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여기서 예 하시고요. 그러면 지금 이제 닫아진 거죠. 그래서 다시 이제, 어, 오디오 앱북으로 왔을 때 저희가 동물을 보고 있었는데 동물에 들어오시면 이제 영 페이지부터 다시 재생이 되거든요. 근데, 어, 아까 조금 전에 영 페이지, 일 페이지는 다 봤고, 어, 어디까지 읽었는지 모르겠다 하실 경우에는 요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요. 여기 보면 이어 읽기라고 있어요. 아래쪽에 이어 읽기 버튼을 누르시면, 어, 바로 십일 페이지 마지막으로 닫혀진 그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십일 페이지부터, 어, 연이어서 다시 보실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